바람하지 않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제사 차 태극기 시민혁명 운동본부 운동대회를 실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지난 육 개월을 열을 태극기를 들고 아스팔트 위에서 대한민국을 부르짖으면서 비도 맞아보고 눈도 맞아보고 비도 거치게 해보고 눈도 거치게 해봤습니다. 지금 약 한 십 분 후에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지만 비가 와도 우리는 갈 길을 가야 됩니다. 맞지 않습니까? 오늘 비 맞으시고 양복 한 벌 세탁소에 맡겨서 대한민국 세탁 경제를 우리가 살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무시무시한 연사분들이 많이 나와 계십니다. 자, 첫 번째 연사를 해주실 분은 국방교육위원장으로서 박근혜 대통령 형사재판 변호인으로 추천되신 우리 노태우 변호사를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노태우 변호사입니다. 그 피티 자료가 하나 소개될 텐데요. 그러면 그 우리가 지금 지난 태극기, 가을 태극기 집회 이래로 목적했던 바, 지향했던 바를 간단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법치주의 수호, 헌법 수호, 체제 수호를 비롯하여 나아갈 방향 자유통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핵심에 있는 법치 수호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적인 탄핵으로 파괴되고 얼룩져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님에 대한 형사재판이 막 정식재판 과정으로 진행되려 하는데, 우선 오늘 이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재판부의 배당 자체가 벌써 문제입니다. 왜 문제이냐 하면 이 재판부는 작년 가을 이래 약 오 개월간 최순실, 안종범, 정호성을 재판해온 재판부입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자료들을 받고 수많은 증인들을 이미 신문했습니다. 그것은 예단을 가지고 있고 선입견을 가지고 있기 쉽다는 뜻입니다. 우리 형사소송법은 공소장 일본주의라고 해서 처음 재판이 제기될 때 검사가 올리는 공소장만 처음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 제출되는 증거자료에 대해서는 변호인과 치열하게 이것을 증거로 올릴 수 있느냐 없느냐를 다투고 인정된 것만 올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과정을 거칠 새도 없이 이미 수많은 증거자료가 재판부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그 증거자료의 자료들에 이미 노출되어 버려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재판부에 하필 박근혜 대통령님의 중차대한 사건을 배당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뭔가 불공정한 과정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그러한 공소장 일본주의만이 아니라 나아가서 우리 사 번과 오 번에 제기되어 있는 것처럼 피고인의 방어권과 우리 헌법과 법이 보장하고 있는 위법 수집 증거를 배제하는 것을 다 원천적으로 무효화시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증인이라 하더라도 최순실, 정호성의 변호인이 물어보는 각도와 대통령님이 물어보는 각도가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 증인 신문을 이미 된 것으로 치고 서류 조사만 하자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제기해온 불법한 태블릿 피씨, 그리고 태블릿 피씨를 바탕으로 해서 압수수색한 외장 하드, 휴대폰 녹음 등등 이러한 위법 수집 증거들이 배제되어야 한다는 다툼을 가질 없이 이미 재판이 굴러가 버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 재판부의 배당 자체가 심각한 문제점을 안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예. 그리고 법치수호를 비롯한 체제수호의 관점에서 두 번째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또 한편으로는 낙담도 하고 또 겁을 내는 상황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겁을 내고 움츠러들고 물러앉으면 우리 대한민국을 누가 지킬 수 있습니까? 우리가 겁낼 게 뭐 있습니까? 우리 뒤에는 하느님이 계시고 우리 뒤에는 역사의 정방향이 있고 세계 모든 민주국가가 우리의 편이지 북한 종북 세력의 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 주사파로 널리 유명한 임종석을 비서실장으로 지명한 것 자체가 아무런 공적인 해명과 반성 절차도 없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같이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 지명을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자, 두 번째로 서훈이라는 국정원장 지명 후보자는 두 차례의 정상회담 배후에 있었고 세계적으로 문제되는 현금 십조의 햇볕 정책 지원의 한가운데 있던 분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세계적으로 북핵위기가 문제되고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미국의 교수는 그 근거 중에 하나로 주한미군이 계속 주둔하기 때문에 한국은 현금 십조를 북한에 주고 북핵이 개발되어도 그 비용과 효과에 대해 제대로 국민이 판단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주한미군 철수를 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 마당에 그러한 현금 십조 지원에 한가운데 있던 분을 국정원장으로 지명하려면 정당한 해명과 자기 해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한 해명이 없는 한 그 지명도 철회돼야 할 것입니다. 서훈 국정원장 지명을 즉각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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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로 민정수석으로 지명된 조국 교수는 과거 사노맹 활동으로 구속 전력까지 있는데, 그렇다면 과거 이러한 좌익활동 전력에 대해서 오늘날 대한민국 헌법과 비교해보아서 자신의 입장이 어떠한지 공적인 해명이 있고서야 공직에 취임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그의 철회 또한 주장되어야 할 것입니다. 조국 민정수석 지명을 즉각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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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는 용기와 지혜가 간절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지혜를 모으기 위해 각급 하부 단위의 국본 지역 조직 활성화와 적극 활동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